이거 그냥 로데 무조건 가면 되죠? 네. 로데 그냥 여기다가 지어주고요. 너무 센 패가 나왔는데요? 트롤 버서커도 챙겨줄게요. 와, 진짜 좋다 이거 패 지금. <laughs> 제 웃음소리가 마음에 든다고요? <laughs> 다음 패 좋게 나왔습니다. 거미네. 로데. 와, 로데 많이 붙었다 우리 팀. 우리 팀 로데인데 일라 레이지? <laughs> 레이지 가냐 물어볼까요? 걸? 걸? <laughs> 일라 레이지 걸. 고고고. 일라 레이지 좋아요. 1라운드 레이지 공격 갑시다. 유닛은 아처 하나? 아처 하나 정도 보내야겠죠?
I stand ready.
레이지 보낼게요. 레이지 <laughs> 3레이지 1라운드. 자, 봅시다. 야, 허밋이 왔네요 저기. 근데 저희가 인페르날이 있기 때문에 되게 세요. 진짜 셉니다 저. 그리고 이분도 되게 잘 맞고 거미거든요. 거미도 잘 막죠. 로우 되냐 이러네. <laughs> 무조건 막아요. 거미는 살짝 힘들 수도 있는데 다른 사람 다 잘 막죠. 근데 거미도 막죠. 막기는. 이거 보세요. 다 잘 막죠. 뭐야, 저기 다 막았네 거의. 까비. 다 막았네요. 한 명도 안 흘렸다. <laughs> 의미가 없어졌네. 자, 여기다가 투스카를 넣고요. 투스카를 여기다 넣어주고. <laughs> 까비. <laughs> 귀엽네. 여기다가 투스카를 더 지어주고. <laughs> 싸보더라고요. 이게 옮기고 팔고 하고 미트웨건 한 마리 두 마리. 야, 빨리 지어. 오케이. 와, 잘 지었다. 위험할 뻔했다. 자, 이번에 위습 좀 뽑을게요. 저 쭉쭉 인컴 쭉쭉 탑시다. 너무 좋은 패가 나와서 다 짓고 가느라 늦었어요. 럼 너무 못 탔어요.
그냥 3라 아처나 보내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보내야 되네 아처.
I stand ready.
<laughs> Wisp 뽑아주고. <laughs> 거미 Giant Spider. Giant Spider가 업그레이드가 돼야 세거든요. 뭐야 이거? 맞죠, 맞다. 저 halberd 어떻게 만들어요? 저 halberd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하던데.
No one shall be the wiser.
Ice troll 하나 넣어주고, 두 개 다 넣자.
Promise.
Ice troll 두 개 다 넣어주고요.
I am prepared.
이거 어떻게 만들어? Halberd 어떻게? Halberd 어떻게 만들죠? 저 만들어 보고 싶은데 halberd
I am prepared.
누구 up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114와. 야, 3라운드까지 무난하게 막으니까 일단 keep. Meat Wagon 업그레이드 해줄 생각 할게요 먼저. 나 럼업 먼저 해야 돼. 예, 뽑으면 럼업 해주고. 말을 안 해줘? 왜? 치사하게. 자, 럼업 60나무 무난하게 막죠? 됐고. 나 조합 너무 좋네. 리얼?
I am prepared.
조합 엄청 좋은가봐요.
As you direct. No one shall be the wiser.
Wisp 좀 챙기고
I am prepared.
buff를 챙기기 좀 부담되는디. 나 half-breed 하나 가고 captain 챙길게요 일단. 괜찮아, 나 로우대라서 괜찮아요.
My purpose. It has begun. No one shall be the wiser.
뭐야, 저기 살짝 흘렸어? 3라운드? 배 구경 가능할 듯. 굴, 프로톤. 굴, 프로톤 굴이네.
My bidding. I am prepared.
6라운드? 한번 10라 실험해보자. 굴.
Enlighten me. That's a given.
Half-breed 넣어줄게요.
그래서 캡틴도 넣어주고,
That's a given.
네, 캡틴 살짝 앞으로 당기자. 캡틴 살짝 앞으로 당깁시다.
You
용라 끝까지 킹업? 용라 끝까지 킹업하고 그 다음에 기습이네. 자, provoke 두 개만 찍어줄게요. Provoke가 인컴 효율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provoke를 빨리 찍는 모습이죠, 빨강님이. 이번에 Harvest Training 찍어주고, 자, Wisp 뽑아줄게요. Wisp은 다 뽑았고 다음 가져갈 패 얘 챙기면 되겠네. 이 친구 챙기죠. 이 친구 한두 마리 챙기고, Provoke full up 해줬네. 그러면 리제너 Halberd 몸이 있어야 된대.
That's a given.
얘를 5라운드
It has begun.
업그레이드 2명 해주고 Halberd 여기 하나 넣고.
You ancient
너무 앞이다 이거. 너무 앞쪽 같아. 그러니까 요렇게 들어갑시다.
That's a given. It has begun. For my brothers.
요렇게 들어가자.
I am prepared.
여기다 넣을게요. 여기다 지어라 그냥. <laughs> 여기다 그냥 지을게요. 네, 그냥 지을게요. 넘어 파질 생각하고 피위? 피위라. 피위 근데 힘 빠지는데 지금. 6라운드 생각해보자. 얘는 업그레이드 다 해놨지. 5라운드가 살짝 제가 흘리는 라운드인가요? 가장 위험한 라운드가 5라운드긴 한데 그래도 건물 아머인데 어느 정도 버티지 않을까? 22마리 못 버티는군요. 20마리 흘렸네요. 20마리. 리젠, 킹, 리젠 해주고 자, regen up 한 번 더 하고요. Forsaken One. 몸이 없어요, 제가 확실히. 몸을 넣어줘야 된다. 업그레이드를 해주던. 얘네 업그레이드 해주고 PE 지어서 이렇게 갑시다. 얘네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 한 마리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아, 근데 얘네 투스카르 업그레이드부터 해줘야 되는데. 투스카르 업그레이드부터 합시다.
Upgrade complete.
Yes, my liege.
Gate guard.
What do you need?
하나 gate guard 넣을게요. 여기 gate guard 넣어주고. 오케이, 이렇게 가자. 네, 6라운드. 근데 6라운드 안 왔네요. 7라운드 올 가능성이 높겠네요. 어? 고블린. 나 럼업 지금 쉬고 저는 mutant 챙겨줄게요. 네, 여기까지 일단 king up 한다고 했죠 저희. Attack up 해주고, 왜? 타운 미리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6라운드 끝까지는 king up입니다. Mutant 한 2개 정도 갈 수 있을라. 일단 7라운드 올 가능성이 높거든요. king up을 하지 않는 이상 저쪽이. 49마리? 골리앗, 엘리트 아처, 구울 2마리. 아, 구울 2마리야 제일 잘 막네. 몸이 적당히 있으면 괜찮은 건가? 고블린 넣읍시다.
No one shall be the wiser.
Mutant 준비. 한 마리밖에 못 준비하겠네.
I am prepared.
친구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주스 먹을게요.
Wanna blow something up?
남은 돈 지금 조금 남는데 프로톤 한 마리 넣어줄까요? 아니다, 그냥 넣지 말죠. 지금부터는 이제 저희 10라운드 간다고 했죠. 저 같은 경우 이제 투스카르 업그레이드에 좀 매진해줘야 됩니다.
Enlighten.
Servant 나왔다고? 뭐야, 7라운드 안 왔어? 의외네. 그럼 8라운드 오려나? 몇 라운드일지 모르겠네요. 세티어 중보를 못 잡나요? 투스카르가 지금 부족해서 일단은 막긴 막았죠. 레이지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일단 다 막았고. 36마리? 저쪽 킹업 하려나? 계속 흘리면 킹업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엘리트 아처,
I bid you.
서번트 8라운드라
I am prepared.
살짝 넣어주죠.
Yours.
얘네들 한 마리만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투스카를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돈 남네. 그러면 slave 한 마리 더 넣고.
Yours.
Slave는 근데 확실히 많으면 많을수록 좋긴 한데,
I am prepared.
야, 이러면 트챔 언제 업할 거냐 너. <laughs> 트챔 업그레이드 해줘야 좋은 건데. 8라운드 왔네요. 아프겠다 이거. 일단 많이 흘릴 것 같네요 전. 주스도 안 먹여놨기 때문에.
일단은 잘 버티고 있긴 한데 Chariot 난 갔다? <laughs> 5대 8거리래. 뭐야, 다 뚫렸어요 저희. Heal up 해줄게요. Heal up. 킹 뚫렸으면은 다 heal up 해줘야 됩니다.
I am prepared.
다 막았고. Footman. 스킬 뭐죠? 스킬이 근데 저긴 아닌가봐요. 왕컨 잘하고 있네. 한 방에 다 잡죠. 다 잡았고 king up 다해. Regen up 좀 해줄게요 이거. 일단 heal은 안 빠질 것 같거든요. Shockwave가 아니라서 스킬은 아마 스킬 이모리? Regen 하나 더 해주고
Out with it. It has begun. No one shall
일단 트롤 업그레이드 좀 해주죠. 왜 트롤 업그레이드 안 했냐?
be.
업그레이드 했고
My brothers.
Upgrade complete. My strength is yours.
골리앗 넣어주고요.
Upgrade complete.
Mutant 일단 해줄게요.
Upgrade complete.
You'll love my new recipe.
9라운드 살짝 불안하니까 일단 주스 땡기죠.
My bidding. That's a given.
9라운드 불안합니다. 투스카르 다음 라운드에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오케이, 그래 맞아. 다음 라운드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되고.
일단은 중보만 잡으면 되거든요. 다음 패 뭐 나왔니? 이거를 좀 챙길까? 오거. 고블린을 챙기는 건 나쁘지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때. 투스카를 몇 마리나 업그레이드 되는지 보고 생각하자고. 그러면
I bid it. It has been done. That's it. For my brothers.
콜트, 드라이어드 63마리? <laughs> 40에서 50%. 노랑님이죠? 지금 안 모이는 게 노랑님이니까 노랑님이 흘린 거네요. 그러니까 10라운드는 무조건 맞겠다. 투스카를 많아서.
Out with it.
투스카라 12라운드도 어느 정도 대비해놨네요. 초록님은. 가드를 간 거 보니까.
And out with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scientist 두 마리 일단 챙겨줄게요.
it. That's it. I bid it.
주스 땡기고요. 오거 한 마리만 넣어주고.
It has been done. The revolution begins.
얘요? mermaid요? 돈이 없어요, mermaid. 10라운드. 빨리 잡자. 인어 좋긴 한데, 저도 인어 좋아하는데 돈이 없어서 못 챙겼어요. Servant다. 이거 servant 짝 지어주고 싶은데 느낌이. Servant 이렇게 많이 나오면 servant 짝 지으는 거 괜찮은데.
아레나 펄볼그 하나씩만? 펄볼그 하나씩 보낼게요.
Out with it. For my brothers.
Servant 쫙 가볼까요? 지금 나도 럼도 못 탔어요 지금. 왜 이렇게 못 탔냐?
I am prepared. For my brothers.
Servant 넣어주고 이거
That's a given. No one shall be the wiser.
이렇게 넣어주고
It has begun.
얘도 이렇게 넣고.
No one shall be the wiser. It has begun.
잠깐만.
For my brothers.
아이고.
It has begun.
아, 뭐야 이거. 왜 이런 이상한 걸 지어. Servant 쭉쭉 지어줄게요.
It has begun. That's a given. It has begun.
Servant
No one shall be the wiser.
일단 두 줄.
That's a given.
이러면 두 줄이고, 아이고.
I am prepared.
다음에 이어서 지어야겠죠? 아, rage 안 썼네? Rage 써놨어야 되는데. 왼쪽은 졌나요? 와, servant 많다 근데. 둘 다 이겼네? 오케이, 돈도 먹었고, 그러면은 이걸로 쭉쭉 지어주자. <laughs> Servant 되게 많아가지고.
I pity. No one shall be the wiser.
Servant 넣어주고요. 여기다가 이거 ghost buff 넣어줘야겠죠? Servant 더 지어줄게요.
No one shall be the wiser.
근데 솔직히 servant 이거 좀 많이 무리인데.
That's a given. It has begun.
<laughs> 미친 servant 가자.
I am No one shall be the wiser.
자, servant 가고 거의 이러면 세 줄 느낌이거든요. Servant 줄 이제 럼 타면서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럼 하나 찍어주고 servant 업그레이드 슬슬 해주면서 갑시다.
얘들아 이래야지. 부대 이거 3번 해놔야겠다. 럼업 한 번만 해줄게요. 11라운드 왔네? 안돼, 제발 11라운드. 나의 서번트야, 힘을 내 얘들아. 오더 좀 이상한데 이러네. 나 망할 것 같은데. 이쪽으로 해서 맞아, 보내야지 나. Chariot 넣고 Ballista, 어야 레이지 남겨야겠죠? 프리하게 보내서 좀 인컴 좀 타자. 90, 84. 좀 많이 놓쳤는데요, 저? 엄청나게 놓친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연초님이 다 잡아주겠지? 걸리나 설마? 하루 종일 싸우네. 일단 중문 잡아서 괜찮긴 하거든요. 저쪽 더 많이 흘렸네? 더 흘렸는데? 약간 고급 유인님만 지으셨구나. 12라운드. 일단은 밑에건 하나만 더 갈게요. 밑에건 하나 더 가고. 주스 먹여놓기 일단 잘했다. 주스 먹여서 그나마 조금 괜찮은 듯 합니다, 지금.
Build more farms.
아, 뭐야. 업그레이드 해주고.
I bid you, my brothers.
Build more farms. Upgrade complete.
이 업그레이드 해주고, 똥차 업그레이드 해주고,
Wanna blow something up?
주스 다 먹여야 될 것 같아요.
Upgrade
하나 더 먹고, 327, 480이거든요.
Care for a cocktail?
살짝 른내한다고 생각하고, 자, 10초 동안 얼마 차나 보자. 2, 1. 안 되려나? 그냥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에그세.
That's a given.
보자. 379. 이렇게 레이지 보낼 생각 해야겠죠? 403.
Rage 1 480 준비합니다. 뭐야, 뒤에 있는 애들 보내주고 rage 준비할게요. 469, 80 rage 써주고 연초님이 rage가 늦겠네요. 일단 똥도 퍼졌거든요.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인컴도 안 왔기 때문에 무난하게 막을 것 같아요. 됐고 3rage 써줬고 220 되게 많거든요. 럼업 좀 해주고요. 이번에 좀 뚫릴 것 같아요. 저쪽 아예 그냥 여기까지 뚫려버릴 것 같아. 한 명도 못 막으려나? 끝났어? <laughs> 레기온헬 4연승이야 벌써? 12라운드. 역시 12라운드가 아니야. 다 뚫렸네. 올뚫이네 올뚫. 노랑 차이가 너무 크네. 오케이, 승리.